안녕하세요. 배고파 밥먹자. 오늘의 요리는 고단백 어, 시베스, 시베스 스테이크를 할 건데요. 시베스가 어, 이 시즌에서부터 지금 십이월까지 나오는데요. 코스트코 가니까 시베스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고단백이에요. 고단백인데 이탈리안 가면은 스테이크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좋지만 그 시베스 스테이크도 유명해요. 이게 고급 요리거든요. 그리고 이게 시베스를 제가 어저께 해서 어, 올리브 오일하고 후추하고 소금하고 로즈마리를 넣고 재놨어요. 그러니까 요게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렇게 흩어져요. 근데 하루 재놓으면 얘가 탄력이 있어서 스테이크를 하면은 단단하게 그냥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놓고 여기에 시금치가 너무 잘 어울려요. 얘가 고단백이니까 시금치도 우리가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고 단백질이에요, 시금치도. 근데 시금치를 드실 때 보통 두부나 뭐 이런, 이런 걸 같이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 여기 생선에는 너무 잘 어울려요. 딜이 들어갈 것이고 마늘이 들어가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사이드로 천도복숭아랑 요거 이제 미국 배예요. 미국 배인데 거기 가니까 이걸 디저트로 이렇게 살짝 옆에 넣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양파가 들어가고요. 매운 고추가 들어갈 거예요. 매운 고추, 홍고추 요거 들어갈 거예요. 요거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예, 소스는요, 여기 발사믹 소스랑 이제 소금이랑 미림은 여기다 같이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제가 딱 설명했잖아요. 그러니까 후추도 여기 들어갈 거고요. 발사믹 소스, 올리브오일, 굴소스 이렇게. 그리고 올리브오일은 extra virgin 올리브오일을 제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렇게 큰 온도로 안 할 거니까 얘는 괜찮아요. 그 얘를 쓸 거고, 소스를 이렇게 발사믹하고 여기 굴소스하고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 대 마늘 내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끓여놨어요. 얘는 이제 뜨거우면은 묽게 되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걸쭉하게 이렇게 끓여놨어요, 소스를. 그 다음에 불이 팬이 도와질 동안 제가 시금치를 이제 볶을 건데요. 시금치 할 거를 먼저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 예, 마늘 이제 세 쪽 들어가고요. 마늘은 이렇게 곱게 안 다져도 돼요. 이렇게 덤성덤성 다지면 되고요. 매운 홍고추를, 홍고추를 썰어 놓을 거예요, 제가. 홍고추는 시채로 이제 넣어도 돼요. 시채로. 약간 이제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제가 시채로 이렇게 썰어, 이렇게 썰어서 제가 볶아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금치에 이제 이렇게 들어갈 소스가 굴소스, 이제 발사믹 소스 요거 하고 소금하고 후추하고 들어갈 거예요. 올리브 오일이랑 들어갈 건데,
올리브오일 넣고 얘도 올리브오일을 넣고 넣고 이제 팬이 뜨거워지면 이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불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베스를 재놓은 거를 이제 먼저 이렇게 껍질 먼저 이렇게 구워요. 시금치는 이렇게 마늘 향을 내서 고추 향하고 마늘 향을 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살이 단단해졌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로즈마리 향을 먼저 내서 불맛을 내서 이제 다시 뒤집으면 돼요. 아, 로즈마리 향이 너무 좋아. 자, 여기다 넣는 거예요. 올리브오일 좀 넣고 스푼 넣으시고, 얘가 좀 짜요. 짠데 얘도 여기 한 스푼만 넣으면 돼요. 얘가 이제 간을 맞추는 후추. 후추 티스푼 한 스푼 넣으시고, 이제 불을 반 줄이시고.
아, 너무 맛있겠어요. 제가 이제 이게 dill을 여기다 올리고, dill을 여기다 올리고, 여기 로즈마리를 걷어낼 거예요. 로즈마리를 걷어내고, 음, 맛있어. 그리고 스테이크를 한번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자, 어우, 연해. 굉장히 연해. 그리고 소스를 발라서, 소스를, 아우, 연해. 고기가 엄청 탄력 있어요. 음, 음. 시금치에 그 우리가 일반 시금치 먹는 그런 시금치가 아니야, 맛이. 음, 고기가 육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건 매실주예요. 제가 이렇게 재놨잖아요. 그러니까 육질이 하나하나 떨어져요. 부서지지 않고. 한번 보세요. 아주 탄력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결이, 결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음, 그때보다 더 맛있어. 배도 하나 먹어볼까? 이게 이 맛이요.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와, 입안에 완전 완전히 가득 메워요. 최고의 고급 요리예요. 여러분, 고급 요리를 드시고 우리가 건강해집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오늘 요리, 어, 오늘은 이탈리안으로 가서 시베스 스테이크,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디저트가 나왔는데 저거 너무 맛있었어요. 이렇게 배예요, 배. 배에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제가 조금 색감을 넣었고요.
어, 여기에 시금치가 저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때 갔을 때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오늘 레시피를 더보기에 다 올려드릴 테니까 그 코스트코에 가면은 요즘 한창 시즌이에요. 이 시베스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해서 함께 해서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 또 기대하고요. 어, 같이 우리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